또 오늘 또 한 건 했네요.
아, 오늘도 기현했네요. 예.
섭섭했네요.
예, 오늘도 기현했습니다.
네.
아, 어제도 했네.
이왕 얘기한 거 알리올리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이 음식은 또 시간이 생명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일부러 또 참아봤습니다.
음. 아, 오케이. 아, 요리를 하시면서 시계를 보시겠다.
아, 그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제 여기서 오케이, 오케이. 풀로 하실 거잖아요, 그쵸?
저 그래야죠.
오케이, 오케이. 오늘 하는 거
시간이군요, 이게.
아, 뒤에 가스에다가 하래요. 이거 그래, 물을 가스에다가 하자. 가스가 훨씬 빨리 끓으니까.
이건 손 좀 녹여야겠다.
그거 편마늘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세로로 자르잖아. 가로로 자르지는 않잖아.
오케이. 그럼 일단 칼을 준비해 드릴게요.
뭔데? 어떻게 해? 이렇게 썰어 그냥?
일단 꼭지를 따셔야 돼요. 오케이.
여기는 괜찮잖아.
네네.
자, 그리고 이렇게 합니까?
그거는 뭐 창균 씨 맘이에요. 그렇게 하셔도 되고 옆으로 하셔도 돼요. 네네.
아, 이거네.
네. 근데 조금 더 얇게 썰면 좀 더 좋긴 해요. 네.
네네네네. 아니, 처음이니까 해 뜨듯이 이렇게 하면 될까요?
<laughs> 옆으로 하다.
오, 좋은데, 좋은데? 해 뜨듯이.
창균 손 조심하래요. 창균 손 조심.
예, 걱정하지 걱정해주세요.
네. 소금을.
저도 걱정합니다.
소금.
독인 객인인 것 같은데.
<laughs> 하시면 좋죠.
제가 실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중에 보여드릴게요.
네. 건마늘 플레이크 맞네. 건마늘 플레이크 파는데.
그래, 건마늘.
그건 얼걸 그랬다. 건마늘 플레이크 나도 건마늘 플레이크 편마늘로 잘 돼 있거든. 아직 물이 안 끓었나? 물이 좀 많아서 안 얇아도 된대. 창균 씨 그냥 손만 조심해서. 요건 제가 썰던 거는 다 썰게요.
이거 이렇게 막 으깨기도 하던데 이렇게.
어디서 본 거 있으시네요?
네네네.
네. 잠깐만. 꼭지 딴 거 아까 이거랑 이거랑 요거. 어우, 어우, 마늘 냄새. 아!
마늘 써온 데만 지금 30분 쓴 것 같은데.
에이. 이제 물 살짝.
됐어, 됐어. 완벽해. 이 정도면.
완벽해? 만족해?
이건 내가 만든 거.
다치면 큰일 난대.
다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 뭐 만드냐면 알리오 올리오 스파게티랑 스테이크. 맞다. 아, 맞다. 소금을 뿌려서 거기에서 그 물을 올라오게 하는 현상을 뭐라고 하시는지 아시나요?
삼투압인가요?
와우!
오케이, 물이 딱 끓었을 때 소금을 넣었어요.
소금 넣었어요. 네, 소금 넣었어요 이미. 제가 넣었어요.
네. 자, 이제 면을
네. 면을
거시기 한대요. 자, 면을 쥐어야 된대요. 면이 어딨어? 여기 있어요.
면이 거기 있지.
아, 기현 밑에 어디 갔어?
네 옆에 있지.
쥐었을 때 100원에서 500원, 2인분이니까 200원 정도 되겠네요. 원이 어느 정도죠? 이 정도 되나요?
자, 이거는 조금 냅뒀다가 수분이 올라오면 그때 닦도록 하겠습니다.
100원이 이것보다는
이게 오케이, 물 끓어요. 오케이, 물 끓어요. 물 끓어요.
100원 이 정도 되겠잖아요, 그죠?
100원, 네, 괜찮아요.
네, 그럼 100원 하나 더 만들면 되겠네요.
약간 넓적한 그거네?
그니까.
그런 거예요.
깨 밖에.
<laughs> 아, 어디서 본 거 갖고 왔어.
이 정도
오케이, 오케이.
하고 7, 8분.
이건 이제
지금 몇 시야? 오케이, 24분.
자, 오, 마늘이 상당히 많아요.
24분이니까 32분까지. 오케이, 32분까지.
와우, 마늘 굉장히 많아.
마늘 더 자를까요?
아, 아니 충분해, 충분해.
페퍼론치노를 손으로 예, 페퍼론치노.
페퍼론치노, 페퍼론치노.
고추 씨까지 준비한대요.
완전 이렇게 아까 나 어디서 봤지? 아, 완전 잘게 막 이렇게 막 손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까 그거 어디서 썼어? 이거 면 하다? 포크로 했어?
뭐 긴 게 없더라. 그래서 손으로 잘게 뜯어. 고추씨까지 준비한대요. 오케이. 그냥 쏟으면 되지 뭐. 장갑이 뜯어지네?
그래, 딱 좋아, 딱 좋아. 이런 느낌이에요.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생마늘 먹었더니 배가 불룩불룩하네.
조금 더 넣었고 올리브오일. 올리브오일 좋은 거 갖고 왔네? 베르톨리. 뭐 하시게요?
킥이에요.
꾹꾹 여기 올려놓고, 네, 올려놓고 키고 그리고 플러스. 네.
요새 소주 어떻게 까는지 압니까?
소주요?
네.
몰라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서서삭.
아, <laughs> 나 이거 알아. 아, 해보세요, 한번 해보세요.
아니, 제가 이미 까가지고 넘칠까봐. 네.
깠어요? 네. 이거 마늘 억지로 못했는데.
이 정도, 그래, 이 정도는 돼야지.
오케이, 좋았어, 좋았어. 창균 씨, 시간 확인했어요?
네. 아직이요.
아직이요?
파스타를 어떻게 건져? 어떻게 건져?
집게 있지 않아?
집게가 없어. 어떻게 비빔면 하듯이 그냥 부으면 되나?
와. <coughs> 잠깐만. 와, 이거 고추 그 마늘 하는 냄새가.
어떻게?
와. 집게. 그거 물 버리면 안 돼요, 창균 씨?
아, 그래요?
물 버리면 안 돼요. 그 면수라고 그거는 이따가 또 들어가요. 마지막 부분에.
자, 이거를 했어. 어떻게? 면이 익었어. 냄비를 잠시 빼놓으면 돼. 아, 면을 빼는 건 아니고. 자, 다진 마늘 한 숟갈 반 넣은 후, 조금 더 매콤한 거 있어도 될 것 같은데. 다진 마늘을 <laughs> 한 숟갈 넣어? 넣었어요? 안 넣었죠?
어딜요?
다진 마늘 먹었다가
어디다가? 안 넣었죠, 아직.
한 숟갈?
와, 새거구나. 오케이. <laughs> 와, 이 냄새가 이 고추 때문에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매워요. 창균 씨, 그 숟가락 말고. 어?
아, 이거군요.
네.
올리브 소스 팬을 이제 약불로.
이건 맛이 없을 것 같아.
이런 거는 원래 그 면 이끼 그걸로 알려주시면 되는데.
뭐요? 바닥 저기 벽에 던지는 거야?
어? 안 익었나?
뭐가? 뭐가 안 익었어? 안 붙어?
근데 이 붙을만. 어? 왜 이렇게 탄성이 좋지?
아, 면의 탄성이 좋아요? 면을 이용해서 그 면수라고 하는데.
어.
아, 냄새가. <laughs> 창균 씨, 냄새가 예사롭지 않은데요?
네. 엄청 자극적이죠.
좋게 말하면 자극적.
네. 나쁘게 얘기하면?
나쁘게 얘기하면
망했다.
좀 심상치 않다. 심상치 않다.
둘 다 좋은 말이네요.
난 괜찮아. 일단.
난 당황 안 했거든? 근데 몬베베가 진짜 제일 많이 당한 것 같아. 이게 면에 안 배어. 두꺼워서 그런가 봐. 면 선택이 잘못됐어. 장염 걸릴 것 같아. 어떻게 하면 될까? 차분하게 생각해.
고기는 튀기듯이 구워야 맛있다.
어? 괜찮아졌나 봐. 응?
아까보단 나아.
응.
응, 아까보다 나아.
너 치킨 스톡 있냐?
치킨 스톡? 창균 치킨 스톡도 알아?
알지.
근본이 좀 있네. 치킨 스톡 아니 근본이 좀 있네.
아, 그래? 아,
창균 씨, 저희가 세팅해 놓으셔도 돼요.
어?
어? 오. 오.
예.
오케이.
예.
그거 안 풀리게 해야 되는 거 알죠?
이게 면이, 아, 여기가 이제 면이 떡이 됐는데?
이제 고기도 이제 충분히 레스팅이 됐는데 먹어야 되는데 이제.
이게 하려고 했거든요.
오케이 오케이. 예, 예.
근데
제가 한번 해볼까요? 아, 이미 다 면이 죽었구나.
아, 접시 씻어. 안 씻어요?
<laughs> 면들이.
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제법 괜찮은 비주얼? 저의 요리는 다 끝냈기 때문에.
창균 씨 힘드세요?
재밌네요.
오늘 운동하셨어요?
아, 아니요. 제가 늦게 일어났습니다.
아, 오늘 늦게 일어나서 못 하셨구나.
제가 늦게 자가지고 웬일로.
사실 오늘 요리를 고기로 한 것도 창균 씨 근손실 나면 안 되니까.
아하!
근손실 나면 안 되니까 그래서 고기.
마지막은 데코인 거 아시죠?
아, 데코레이션. 오, 일단 비주얼은 뭐
기침? 아니, 음식하고 기침을.
아, 냄새가 매워. 오케이, 오케이. 막바지 마늘 브레이크.
아니, 이거 클로징.
이게 최고인가? 29, 28, 27, 26, 25, 24, 23, 22.